강승권 넣었다 뺐다 세 번, 강화하기 취소 세 번 하고 확인 누르고 육성으로 하나 둘 셋 하면 붙습니다.
강화권을 넣었다 뺐다를 세 번 하라고요? 역시 남자답다이. 어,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그리고 이제 넣고 취소 세 번 하고, 한 번, 두 번, 세 번 간다. 하나, 아, 둘, 셋, 이끄. 오랜만이야. 그리웠어, 이 도박의 냄새. 음, 피사장의 오락실. 어서 들어와. 반갑다고.
Hello.
어제든 나는 여전히 십오 카가 없는 세상에 머물고 있어. 첫 방송인 만큼 바로 십오 카 도전 가야지. 강화 또 못 참잖아. 내가 보석도 내가 진짜 많이 모아왔어. 지금 사만 개. 이거 진짜 나 실경 한 번도 안 하면서 사만 개를 모았다?
이거 진짜 많이 모은 거야. 고동진도 십삼 카 만들고요. 김상욱도 십삼 카 만들고 이러면서 사실 보석 쓸 만큼 썼거든.
우리 짱구 아빠 무시하지 마라. 어? 음, 잠재력이 중요한 게 아니야. 강화가 잘 돼야 돼. 나 좀 설레. 나 지금 한 번에 갈 것 같아서 왠지 설레. 어, 그치.
지라고?
한 번은, 한 번은 조금 힘들지. 한 번에는 조금 힘들 거라 생각했어. 하지만 한 두 번 정도?
자빠졌네.
어, 쉽지 않네. 역시 쉽지 않아. 음, 십오 카는 조금 단단하네. 야, 일 나왔지? 봐, 일 나왔어? 이럴 때 박수 쳐야 돼. 왜냐? 일 나오잖아. 바로 가는 거야. 일 나온다고 두려워하면 이거 안 돼. 뭔지 알지? 어? 야, 씨, 사는 아니지, 씨. 괜찮아. 이제 느낌이 왔어요. 예, 원래 뭐다? 국룰이 뭐다? 국룰을 국물 된다? 아니야. 그거 아니지. 그치? 그런 거 아니야. 원래 삼 트에 딱 되는 거야. 컴온! 야, 씨. 여기 네 장 남았잖아. 내가 이 안에 된다 했지 뭐 한 번에 된다 됐으면 한다라는 거지. 나 지금 한 번에 갈 것 같아서 왠지 설레.
지금이라도 당장 재료나 사러 가십시오.
지금이라도 당장 재료나 사러 가십시오라고 하는데, 음, 그런 소리 하지 말어. 딱 내 느낌 올 때가 있거든? 그때 한번 그냥 확인 누르면은 그냥 바로 딱 가는 거야. 지금 오늘 좀 필이 안 오네. 아, 이번에 십사 카 복구는 한 번에 된다. 일이야. 아, 한 번, 아, 한 번 된다. 다시 간다. 김호아, 오랜만에 왔는데 이렇게 서운하게 하지 마, 넷마블. 어? 왜 자꾸 여기 영이 써있냐? 왜 자꾸 여기 영이 써있어? 하이! 하이! 원래 막트가 국룰이야. 진짜로 여러분 알잖아. 내가 뭐 잠재력도 그렇고 뭐가 됐든 그렇고
항상 마트 이 사람이 쫄리게 만들었다가 탁 해서 보여주는 이 제대로 된 각을 보여주는.
아주 기가 막힌 놈이잖아. 막트까지 왔다. 아홉 장에서 막트까지 왔어. 여기도 펑펑 저기도 펑펑. 십오 카가 펑펑펑!
이야, 씨. 맞지? 내가 원래 막트에 붙이는 놈이잖아. <laughs> 역시는 역시지. 베리. 막트에 이거지. 보석 칠천 개로 십사 카에서 십오 카 스페 딱 붙이는데 딱 적당한 보석 들어갔다. 깔끔했다. 완벽했다. 기분 좋다. 음, 다음 강화 바로 넘어갈게요. 상국이 동진이, 상국이 동진이, 상국 동진, 상국 동진, 동진이 형으로 간다. 야, 이게 얼마야? 이게 재료값만 해도 얼마예요, 여러분? 공동진 좀 가격 좀 내려라 제발. 저 보석으로 십오 카 세 장 가능하냐고? 바로 보여줄게요. 그렇지! 그렇지! 처음부터 될 거란 생각은 하지마! 나 지금 한 번에 갈 것 같아서 왠지 설레. 알칸트라 뭔가 느낌 온다. 기태형 느낌 온다. 받고 바로 그냥 해서 서리 아 투, 아 원, 아 레스. 오케이. 아니 이거 동진이 형을 좀 팔고 와야 되나? 너무 많으니까 이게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아! back-to-back 안 되리란 법 있어? 이러고서 한 번에 붙고 바로 back-to-back 갈 수도 있는 거야. 그게 어떻게? 여기서 보여주는 거지. 유튜브 복귀했다고 바로 복귀각. 일단 십사 카만 대봐. 바로 가. 치어리더로 갈게요. 힘내라 힘! 힘내라 힘! 치어리더 힘내서 십사 카 가자! 치... 치어리더가 왜 만들어진 거야? 이게 진짜 이게 무슨 의미가 있니? 힘도 안 나고 힘만 빠지고. 에? 이 치어리더란 이름을 바꾸세요. 동진이 형은 진짜 나를 배신하면 안 돼. 동진이 형 진짜 내가 다 공육 동진이 갈 때부터 내가 공칠 동진이, 공칠 동진이, 수비 스피드 백이십, 수비 스피드 백이십. 근데 어쨌든 진짜 좀 많은 분들 모였는데 그래도 오랜만이야. 그리웠어. 이 도박의 냄새. 음! 안 되네. 들려? 들려? 깨지는 소리 들려? 잘 들리네. 음. 상국형 한번 갔다 올게요. 오늘은 실경을 못해요. 일단 오늘은 깔끔하게 보석 녹이는, 아니 보석 녹이는 날이 아니라, 아, 그런 얘기를 하니까 그렇잖아. 하는 건 뭐다?
잘 놀다 갑니다. 창문 깨지는 소리 듣기 좋습니다.
음, 도네랑 타이밍이 기가 막혔다. 음, 뭐 깨질 거 알았어? 어, <laughs> 깨질 거 안 거야? 아! 들려? 나 올라갈래. 더 이상 십삼 카로 날 놔두지 마! 라고 지금 외치고 있는 우리 상국이 형의 절규가 들렸어요. 이번에는 일 점 오로 써달래. 날 이대로 두지 마. 날 이대로 두지 마. 가자!
넌 좀 더 있어야겠다, 너. 음, 넌 좀 더 있어야겠어. 펀치! 펀치!
보석 살살 녹는 중.
아니 아니야. 살살 녹는다는 표현을 쓰는 건 난 좀 그래. 어, 보석을 달구고 있는 거예요. 살살 녹여서 달궈지면서 녹으면서 강화를 위한 성공의 지름길인 거지, 보석이 그냥 없어지고 있는 게 아니야, 여러분. 그걸 잘 알아두셔야 돼요.
아무튼 입만 벌리면.
이야, 이씨. 펀치 펀치 샤발!
강승권 넣었다 뺐다 세 번 강화하기 취소 세 번 하고 확인 누르고 육성으로 하나 둘 셋 하면 붙습니다.
강승권 넣었다 뺐다 세 번 강화하기, 취소 세 번 하고 확인 누르고 육성으로 하나 둘 셋 하면 붙는다고요? 강화권을 넣었다 뺐다를 세 번 하라고요? 역시 남자답다이. 어, 넣었다 뺐다. 야, 근데 너무 어려운데. 근데 어차피 마지막이잖아. 어, 한 번이잖아요. 한 번 남았잖아요. 넣었다 뺐다 한번 가볼게. 사실 넣었다가 이렇게 빼고 그러면 안 되는데 한 번 넣으면. 근데 뭐 넣었다 뺐다를 이렇게 세 번을 해보래. 자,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그리고 이제 넣고, 그리고 어떻게? 넣었다 뺐다 세 번 하고 취소 세 번 하고, 강화 시작해서 취소 한 번, 아, 두 번, 아, 세 번, 간다. 하나, 아, 둘, 셋, 이끄. 뭐냐 이거? 야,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넣었다 뺐다 이거 역시 남자다네. 이게, 이게 왜 진짜냐? 막트라도 붙은 거 아니야 이거? 야, 이거 근데 어쨌든 유하 신나게 한번 넣었다 뺐다 한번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핀강화법 그런 그런 좀 직접적인 얘기들 좀 하지 마. 왜 이래 정말. 이걸 내가 어떻게 영상에 써 이러면은, 어? 그런 얘기들 좀 좀 그냥 써놓지 좀 마. 환장하겠네 정말. 자, 다시 간다. 넣었다 뺐다로 한번 가볼게요. 하나, 둘, 이끄.
하루에 한 번만 됩니다, 형님.
아, 그걸 왜 지금 얘기해? 하루에 한 번 되는 걸 왜 지금 얘기해? 아니, 내가 넣었다 뺐다 지금 이거를 내가 지금 나이 서른이 넘어서 지금 내가 이거를 넣었다 뺐다 지금 몇 번을 하고 있었는데. 아, 현타 오네 이거. 하루에 한 번이야. 한 번 더는 무슨 한 번 더야. 이제 그만해. 아니야, 넣었다 뺐다 이제 너무 어, 넣었다 넣었다 뺐다 이게 자꾸 하면은, 예, 그것도 이렇게 좋지 않아요. 그냥 뭐 하룻밤에 뜨거운 불장난이었다고 생각하자고. 그러자고. 가자! 제발 좀 붙어라 동진아. 보자 보자. 십사 카 보자. 하이. 야, 바, 야 지금 가야 돼. 야, 지금 가야 돼. One two 먹고는 못 참아. One, 아, two, 아, 뚜르르 이끄.
아? 그렇지, 이거지. Back-to-back 바로 갑니다. Back-to-back으로 바로 모실게요. 근데 요즘 back-to-back이 잘 안 된대. 음. 야, 이거 막트를 만들기 위해서 동진이 형을 좀 넣어볼까? 동진이 형을 좀 넣어볼게요. 동진이 형 두 마리 들어가. 삼천만 원 과감하게 투자합니다. 이 자식아! 그... 야, 근데 이거 진짜 막트에 또 붙는다? 아, 막트까지 나를 거부해? 그래, 오케이. 한 번 딱 간다. 한 번. 메모리 한 번 간다. 이제 십사 카에서 벗어나는 거야. 벗어나는 거야. 이제 더 이상 올라갈 길이 없게. 이랬는데 또 이십 카가 나오는 건 아니겠지? 그런 건 아니겠지, 넷마블. 새로 게임 나온다고 갑자기 또 이십 초 만들고 이런 거 아니겠지? 이십 카까지. 그러겠지? 아니, 진짜. 야, 진짜 이번이 어쨌든 시간도 이제 다 됐어. 오늘 딱 막트 깔끔하게 십오 카 붙이는 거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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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하자. 싸발. 아! 이제 진짜 붙는다고? 근데 그 말이 약간 또 솔깃하는데? 오늘 약속 지키고 간다. 고생했다 동진이 형 그동안. 어? 나한테 욕먹으느라고 힘들었지? 수고했어. 이제 더 이상 갈 곳은 없다 형은. 축하해. 누구냐? 야, 나와봐. 누구야? 한테 더 하자고 한 사람 누구야? 그래서 오늘 한상훈 십사 카, 그리고 고동진 십삼 카, 그리고 김상국 십삼 카에서 시작해서 십사 카, 십오 카 두 개 깔끔하게 보석 사만 개로 뛰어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